안녕하십니까. 한국의 일상을 오십 대 관점에서 콕 찍어 알아보는 콕찍다 채널입니다. 시월 이십삼일 올린 가인이즘 영상에 시청자님들이 무려 이백칠십 개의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예, 참으로 놀랍고 행복한 일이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의 성원에 보답하고자 이백칠십이 개의 댓글 중에서 정리하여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우선은 그 전체 댓글을, 어, 송가인 씨 응원 댓글, 두 번째로는 뭐, 어, 시청자님의 특별한 사연, 그리고 저희 콕찍다 채널 그 영상을 보신 분들의 시청 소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각 시청자들이 많은, 어, 우리, 어, 송가인 씨에 대해 진솔한 그 평가를 하신 분들이 꽤 있으세요. 그래서 이렇게 네 가지로, 음, 분류하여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어, 첫 번째, 송가인 씨 응원 댓글입니다. 존리님, 내 인생 끝나기 전에 송가인님과 같은 위대한 가수를 알게 되고 그녀의 노래를 듣게 되어 정말 다행이고 감사합니다. 김광희님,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선생님과 똑같은 마음입니다. 방송 감사드리며 어지럽고 반쪽으로 갈라진 민심 속 희망을, 힐링을 주는 가수입니다. 늘 응원하고 사랑하고 우리들의 희망입니다. 송블리 화이팅! 문규님, 저 또한 이렇게 한, 한 가수에게 몰입하긴 처음입니다. 송가인 마법에 걸린 듯해요. 김미양님, 저도 송가인 씨에게 완전 홀릭 중입니다. 최고 중에 최고예요. 송가인 씨 너무 감사합니다. 댓글 중에 뭐 전체 연령층이 있지만은 각, 어, 연령층에서 눈에 띄는, 어, 댓글을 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민들레님, 전 사십 대인데 우리 가인이가 너무너무 좋아요. 저도 송가인 씨 매력에 빠져서 매일매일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행우님, 오십 대지만 트롯을 듣지도, 어, 듣지도 않았고 지금도 좋아하는 분야가 아닙니다. 송대관, 이미자 등 트롯은 찾아본 적, 들어본 적도 없으니까요. 오로지 가수 송가인에게 빠집니다. 민요든 트롯이든 발라드든 송가인 노래를 좋아한다는 게 팩트입니다. 김성님, 저는 육십 대 남자입니다. 지금까지 아무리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가 있다 해도 송가인 가수한테 빠져보기는 처음입니다. 매일같이 핸드폰 유튜브 노래를 듣다가 데이터 부족으로 핸드폰을 사고 와이파이까지 설치했습니다. 가인씨, 저는 지금 매일 가인씨 앓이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돼 있고요. 그래 또 몇 가지 더 응원 댓글 소개해 드릴게요.
아미 엠에스님, 이 시대 최고의 송가인이여라. 모든 것이 원탑입니다. 가수란 한 사람이 이토록 좋아하긴 처음입니다. 종일 가인이 노래나 프로만 보면 가인만 찾습니다. 가인을 보면 웃음이 나고 노래를 들으면 눈물이 흐르고 가인님은 내게 힐링을 주며 크나큰 행복입니다. 이성수님, 내 가수 송가인이여라. 우리 가인공님이 항상 변함없이 응원합니다. 죽을 때까지 언제 어디서도 차조심 몸조심하고 안전사고 유념하세요. 사랑합니다. 김춘자님, 요즘처럼 송가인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처럼 나이 든 분들이 이렇게 행복할 수가 없을 것 같네요. 부르는 노래마다 구구절절 가슴이 미어지고 옛 추억 속으로 빠져들게 만드네요. 이 시대에 태어난 영웅처럼 느껴집니다. 항상 밝은 모습 또한 보기 좋고 사랑이 가득한 그 모습 영원히 빛나길 바랍니다. 화이팅! 이처럼 송가인 씨에 대한 응원 댓글이 참 많았습니다. 일일이 다 소개해드리면 너무 영상이 길어질 것 같아서 대표적인 것만 골라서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아, 다음은 어, 댓글 중에 특별한 사연을 올려주신 분이 있어요. 아주 눈에 띄고 그래서 어, 그 몇 가지, 몇 개 댓글을 어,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유한영님, 저는 거의 누워 지내는 몸, 몸이 불편한 사람입니다. 송가인 노래 때문에 우울한 기분을 좋게 하고 있어요. 참 눈물이 납니다. 이 댓글에는 많은 분들이 또 댓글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어, 유한영님, 어, 몸이 불편하신 거 빨리 어, 극복하시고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백철현님, 팔십 대 에, 할아버지 허리띠 옆에 씨디 카세트 차고 가인 노래 크게 에, 틀고 걸어가는데 참 무섭어요. 하난나님, 어제 시내버스를 타고 있는데 기사님이 송가인 노래를 듣고 흥얼거리면서 운전하시는 모습 보고 무척 흐뭇했습니다. 어느새 저도 모르게 따라 부르고 있지 뭐예요. 하하하. 박소성님, 세 살짜리 우리 손자 송가인을 아는데요. 김병수님, 좋아요 찍으려 하는데 어떻게 찍어요? 올려도 내려도 화면이 안 떠요. 네, 유튜브 아직 처음 하시는 분 같죠? 정일라님, 뉴질랜드 왔는데 유튜브로 송가인 노래 들으면서 외로움을 달래고 있어요. 네, 먼 곳에 사시는가 봅니다. 어, 위로받으시기 바랍니다. 전병길님, 아, 미국에 사는 육 학년 오 반 교포입니다. 수많은 가수들을 보았지만 송가인처럼 감동을 주는 가수는 여지껏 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매일같이 유튜브를 보곤 합니다. 직접 라이브를 볼 수는 없지만 언젠가는 미국으로 공연하러 오지 않을까요? 그때를 기다리면서 송가인 씨에게 건강을 빕니다. 권팽님, 가인님 부산에서 휴 너무 대단했어요. 숨을 어, 쉴 수가 없을 만큼.
공선님, 나도 올해 육십 대인데 그중 한 사람이요. 사춘기 시절에도 가수들한테 먼 사람이었는데. 정명자님, 티비 프로그램에서 송가인 씨 자주 볼 수 없어 이젠 티비 보기 싫어졌어요. 참 재밌는 댓글입니다. 나는 간다님, 저는 티비를 별로 보질 않아서 그런 프로가 있는 것도 모르고 인터넷 포털에서 검색 나올 때 송가인이 민요하는 어린 송소희가 보다 하고 무시하고 말았는데 어느 날 유튜브에서 우연히 클릭하다 노래를 들었는데 이상하게 가슴이 찡하면서 눈물이 흘러내리더군요. 그 이게 뭐야 하면서 검색하면서 어, 미스트롯 경연이 있었다는 걸 알고 가인 노래 중 어, 경연 노래를 어, 찾아 듣기 시작했고, 야 이건 뭐야 하면서 소리 속에 들어있는 우리 민족의 한이 있구나 하는 걸 어, 알게 되었습니다. 일단 대단 최고. 네, 이상은 송가인 씨 응원 댓글하고 어, 댓글 중에 특별한 사연이나 눈에 들어왔던 내용이었습니다. 다음은 어, 꼭짓다 채널 영상을 시청하신 소감과 또 저희 채널을 응원해주신 댓글을 좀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아, 꼭짓다 채널을 응원해주신 모든 시청자분께 진짜 감사드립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방문선무님, 지금까지 송가인 평가 중에서 가장 깊이 있고 팬심을 떠나 완벽한 분석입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식견과 견문의 경의를 표합니다. 너무 극한 칭찬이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쨌든. 임현주님, 저의 생각을 그대로 복사해서 표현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글로리소님, 수많은 유튜버들이 송가인 평을 하고 있는데 님께서는 아주 진솔하고 사실을 기반으로 적나라하게 표현하는 말솜씨가 돋보입니다. 이런 것은 우리 모두가 염력을 다해 힘을 모아주고 위대한 초초초 무한대형 가수로 키워나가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발전해가는 모습을 지켜보는 흐뭇함과 뿌듯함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포돌아빠님, 제 마음을 들켜버린 것 같습니다. 꼭 같은 마음이라서 무진장 공감합니다. 계속 즐겨보겠습니다. 볼트니스님, 미스트롯에서 송가인 노래 듣고 충격 먹고 또 가슴이 찡한 느낌을 저만 느낀 줄 알았는데 저와 거의 똑같은 충격을 받은 듯 하네요. 하하하. 보는 내내 송가인 노래를 들을 때마다 남몰래 눈물을 짜느라 눈시울이 벌게지고 솔직히 쓰라릴 정도로 찔끔찔끔 방송 잘 보았습니다. 박수근님, 짱! 새로운 유행어가 될 수 있는 팔색조, 백색조, 천색조 멋진 표현이십니다. 맞습니다. 그녀의 팬으로서 오십, 육십 대 팬덤은 오래오래 갈 것입니다. 이병렬님, 송가인 신드롬 현상을 필설로서 설명하기 어렵다는 필자의 의견에 적극 동감합니다. 송가인은 이미 가수의 영역을 벗어나 국민의 마음을 사로잡는 천사입니다. 조혜성님, 저랑 아주 똑같은 경험을 하셨네요.
아재정수님, 진실하고 감동적인 얘기가 너무 좋습니다. 참 이해하기 어려운 일인데 노래 잘하는 가수들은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송가인님은 뭔가 설명하기 힘든 예절함이 느껴져요. 그냥 엘피판에서 느껴지는 긁힘도 좋고 제 마음을 대변해주는 설명이어서 행복합니다. 하이드님, 정확히 판단하셨네요. 역시 평론은 사실에 입각해서 있는 그대로 얘기를 잘하시네요. 정말 고맙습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오바이타님, 반갑습니다. 진솔함이 묻어나는 평론 잘 들었습니다. 제 생각도 님과 같습니다. 특히 송가인님과 같은 가수는 이전에도 없었지만 앞으로도 없을 것입니다. 적어도 현 기성세대 우리가 사는 날까지 말이죠. 전무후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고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콕콕콕 찍어주세요. 좋아요, 구독, 콕콕콕 찍어주세요. 감사합니다.